수다로 여는 아침 탁합니다.
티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티키타카 시작합니다.
네,
어, 오늘은 나의 라라랜드를 찾아보는 날이죠.
그렇죠.
자, 오늘 어떤 사연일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검고생. 검고생이 검정고시생 줄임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렇군요.
검정고시생 열아홉 살이고 수능 최저 봐서 대학 가려고 공부하고 있는데 저 인생 잘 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시작을 해서 글을 보내주셨는데요.
네.
어, 많은 이 연령대의 사람들이 그렇듯이 중이 때까지는 <laughs> 표현의 정상인처럼 살았다는 거죠.
예.
그런데 중삼 때부터 점점 거의 학교도 안 가고 공부도 놓고 그랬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고등학교도 안 가고 그래서 검정고시를 이제 치르는데 사람도 안 만나고 우울증 약을 먹고 이렇게 산다고 해요. 그러다가 불쑥불쑥 내가 이러고 계속 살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들고 유리 멘탈이라서 조금만 안 좋은 소리를 들어도 심장까지 쿵쾅거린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제 내년에 성인이 되는데 어떤 형태로든 면접, 논술 준비 뭐 이런 걸 여러 가지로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앞으로 남들처럼 제가 떨리지 않고 평범하게 잘 살 수 있을까요? 하고 연락을 주셨어요.
음, 음. 네. 어, 열아홉 살인데, 예, 인생 잘 살 수 있을까요?
맞아요. 네.
어, 아직 모르죠.
음.
예, 그리고 앞으로 갈 날이 많아서요.
어, 그럼요.
진짜 이제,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나중에 시간이 막 지나고 나서, 한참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생각이 그때 참 내가 어, 굉장히 삶에 좀 진지하고 좀 잘 살아보려고 애를 썼고 생각 정리를 그때 막 하면서 노력했구나.
그렇죠. 음, 음,
이렇게 아마 기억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시기에 사실은 조금의 방황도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분의 경우는 어, 고등학교도 안 가고 막 이러다 보- 검정고시를 준비하니까 진로도 진로고 관계에서도 이렇게 사회생활을 잘 학창 시절을 못 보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내 앞가림하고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근본적으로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평범하게 사는 거. 우리 사연을 주신 티카님의 생각 속에 그 평범이라는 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짐작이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 평범하게 사는 게 사실은 그 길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닐 거잖아요.
음. 음.
나의 속도, 나의 뭐 상황, 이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그 상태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게 그게 평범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또 우리 주변에 보면 뭐 정치인들도 그렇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 중에서도 티카님이 갖고 있는 그런 평범의 시각으로 봤을 때 평범치 않고 비범하신 분들, 그런 삶을 살아온 분들이 종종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평범이라는 정의를 좀 새롭게 인식을 하시고 다시 좀 정립을 <laughs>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요새 많아요. 이 검정고시 출신들, 자퇴, 자퇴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그 자체에 이렇게 매몰되기보다는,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아직 오지 않는 먼 미래까지 걱정을 하기보다는요, 지금 좀 어떤 성실함으로 내가 준비를 해보나?
그렇죠. 네. 음.
뭐 이런 어떤 수능에만 올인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네. 너무 멀리 보면 어, 되려 멀미가 날 수 있습니다.
음.
원래 멀미가 나지 않으려면 버스 타면은 좀 멀리 보라고 그러는데 우리 인생길에서는 좀 멀리 계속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되면 답답해지고 어, 좀 멀미가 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어, 지금 앞에 닥쳐 있는 음, 과제라든가 또 지금 꼭 그 해야 할 일들 거기에 좀 집중을 하시면서 어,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그렇죠. 음. 네. 그리고 비교는 금물이고요.
네,
어, 한 발 한 발 본인의 어, 속도대로 가시기를 권유해 드립니다.
네, 네. 자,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의 라라랜드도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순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목요일 모든 분들을 응원드리면서요. 저는 지금까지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